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만들어봤어요. 너무 영상도 <laughs> 오랜만에 찍고 발레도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냥 제가 설명 영상 따로 올리고 그 다음에 동작 영상 따로 올리지 않고요. 이런 크리스마스 캐롤 음악에 맞춰서 저랑 쭉 같이 발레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바로 몸도 풀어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배웠던 동작들 있잖아요. plié, stretch, tendu 이런 동작들을 가지고 이 음악에 맞춰서 간단하게 안무도 조금 배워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끔 내가 집에서 음악을 듣고 또 발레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laughs> 즐겨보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발레 하면은 또 크리스마스가 또 생각이 나고 그 크리스마스 때 발레 공연도 굉장히 많고요. 또 크리스마스 때 떠오르는 발레 공연하면 또 호두깎이 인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또 지인들하고 같이 발레 공연 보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TV에서도 아마 발레 공연 같은 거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이렇게 보시면서 또 즐거운 시간 가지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한번 간단하게 바로 몸을 좀 간단하게 풀어보고 발레 동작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en bas 하시고요. En avant, à la seconde 해서 바 잡으시고 천천히 목부터 돌릴게요. 자, 의자 잡고 하셔도 돼요. 천천히 올려봅니다. 자, demi-plié, 뒤꿈치 up, down, up, plié, 뒤꿈치 down. 자, 오른손부터 쭉 stretch. 네, 저는 지금 왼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오른손부터 하시면 됩니다. 쭉 stretch. 앞에 tendu 하나, 옆에, 뒤에, 다시 앞에, 옆에, 뒤에, plié, up, down, up. 기다리시고요. En avant, en haut.
À la seconde, allongé, plié. 엉덩이 꽉 조여주세요. En bas stretch. 네, 이번에는 좀 저들밖에 한밤중에 네, 또 성가곡이 이렇게 나오네요. Allongé, en bas, en avant, 바 잡으시고 5번 발 할게요. 5번 발 tendu 하나, 옆에 하나, 뒤에 하나, plié, 다시 tendu 뒤에 하나, 옆에 하나, 앞에 하나, plié. Up, sous, 계속 옆으로 움직입니다. Plié, 다시 반대로 plié. 자, 이번에 천천히 passé. 계속 기다릴게요. 밸런스, à la seconde, allongé. 자, 발 바꿔볼게요. Allongé, en bas, en avant. 이번엔 제가 <laughs> 그냥 오른쪽부터 해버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앞에, 옆에, 뒤에, plié, 뒤에, 옆에, 앞에, plié. Sous, bourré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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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ié. 다시 sous, bourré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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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ié. 자, 왼발 passé. 중심 잡고 en avant, en haut. Allongé, en bas stretch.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en bas, en avant, 오른발 가고 뒤로 가면서 인사, révérence. 다시 왼발, 오른발 뒤로 가면서 인사, révérence. 다시 1번으로 오세요. 자, 오늘은 bourrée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5번 발에서 en bas, en avant, 팔, 한 손은 위로, 한 손 옆으로, 오른손 위로, 왼손 옆으로, 시선 오른쪽 바라보면서 sous-에서 bourrée bourrée. 자, 손을 그대로 내려줍니다. 내리고 천천히 그대로 쭉 가세요. 다시 반대쪽으로. 자, 이대로 그대로 길게 쭉 뻗어서 passé, en avant, plié. 자, 이번 발 바꿔서 왼손 올리고 오른쪽 옆으로 sous. 팔 바꾸고. 자, 쭉 길어져요. 또 다시 팔 바꾸고. 자, 그대로 en avant, en haut, passé, à la seconde, allongé. 5번 발 앞으로. 자, 1번 plié, 다시 1번 plié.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